타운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그때는 밤에 와갖고 어, 거울에 비치는 것 때문에 제대로 못 찍었는데요. 낮에 한번 꼭 와본다는 게 지금 이제 와, 와보네요. 그래서 낮에 와서 지금 낮 전망 찍은 거랑 야간에 찍은 거랑 같이 해서 편집해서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사람들도 많고요. 이게 많이 알려줘서 명소가 됐네요. 한번 동남구청 새로운 천안 행복한 시민 동남구청에서 동남구청에 있는 힐스테이트에 스카이라운지가 생겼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동남구청이랑 같이 있고요. 동남구청 저도 처음 와봤네요. 자, 이렇게 힐스테이트하고 아파트하고 같이 붙어 있고요. 스카이가든
되게 빨리
사십칠 층까지.
이 삼 층까지 빨리. 그 사십육 층? 아, 기가 막혀. 이거 엘리베이터랑 완전 틀리네. 기가 개구나. 기가 막혀.
커피숍 운영하는 거야? 응? 아니, 개인 유튜버인데 일요일날 와갖고 찍었거든요. <laughs> 예. 영, 이거는 못 찍었어, 이거는.
이거 그냥 유튜버인데. 유튜브 틀어놓은 건데.
아, 유튜브 틀어놓은 거예요?
네.
음. 얼굴 지금 이렇게 마스크 쓰셨으니까 잠깐 나와도 안 돼요? <laughs>
네,
네, 사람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세 번째 오는 건데. 예.
연말에는 점점 많아지는 게 아니고 처음부터 많았어요.
예.
그러니까 오픈했을 때부터.
오픈했을 때 처음 오고, 이번 일요일 날 오고, 지금 요, 이, 지금 오고.
그때만, 그때 일요일 빼고는 그때 또 연말이 겹쳐가지고 연말에는 더 많이 오셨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저희 이제 외산보 말잖아요.
예. 예.
근데 요즘은 많이 오시고 또 안 드시고 하신 분들도 많으니까 사람은 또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
예. 아유, 이거 좀 써, 쓸게요, 영상. <laughs> 영상 좀 쓸게요. 이게 지금 카메라 찍은 거야. <laughs> 여기 카메라예요, 이렇게. 예, 예, 예. 오늘 올릴 거예요, 오늘. <laughs> 잘 왔지? 순간의 사용안으로 빗을 그린 화가 뭐네. 이렇게 예술작품 있다고 하더니. 응?
음, 야, 대박. <laughs> 잘 찍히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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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소환력이 완전히 진짜 소환력이.
야, 이거 진짜.
우리 아파트예요. 어디
와, 이거 불, 오우. <laughs> 야, 하민아, 하민아. <laughs> 아빠 지금 찌릿찌릿하다. <laughs> 와, 무섭다, 무서워. 야, 너무 좋다. 잘 왔다, 오늘. 야경이 잘 나와야 될 텐데. 이 거울이 비쳐갖고, 이 비쳐서 보이질 않네. 아, 야경을 찍어야 되는데, 거울에 비쳐갖고 내 모습만 찍혀. 내 모습만 찍힌다, 내 모습만. 타운홀. 야경은, 야경을 담으려고 자꾸 하는데, 자꾸 이게 반사가 돼서, <laughs> 제 얼굴, 제 모습만 보이고. 아. 천안 동남구청에 있는 힐스테이트 천안의 스카이라운지, 스카이라운지로 가는 곳. 오늘 타운홀 두 번째 방문인데요. 야, 야, 낮에 와야 되는 게 맞는군요. 밤에 올 게 아니라. 낮에 와보니까 이게 밤에는 거울이 반사가 돼갖고 잘 못 봤는데요. 와, 이거는 뭐 정말 저기가 봉명역이네, 봉명역. 음, 우와. 천안역이고요, 여기가 천안역. 이쪽은 천안역 동부관, 동부광장. 저쪽은 천안역 서부역사. 아, 엄청나네요. 음. 이야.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 부글부글거리네. 천안역. 정말 볼만하네요, 이게. 어, 와보길 정말 잘했네요, 이게. 아, 아, 이거 어디야? 우와. 저쪽에 보면 천호지. 저쪽 단국대학교하고 여기 톨게이트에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저 출근길인데, 와, 이쪽으로도 그냥 끝내주네요. 저쪽에 아래 중앙고등학교, 저기 어디야? 아, 산업, 산업도로 건너편에 저기는 유량동, 유량동 저 끝에 제일고등학교네요. 제일고등학교 앞에 아파트 단지. 와, 대단하네. 와, 제일고등학교. 옛날 농업고등학교. 네. 저쪽엔 어, 남산초등학교가 보이네요. 남산초등학교. 전망 좋네요. 한번 와볼 만한 곳입니다. 전에 저번에 저녁에 왔을 때는 유리에 그 반사가 돼갖고 제대로 못 찍었는데요. 오늘 날 좋은 날 오니까 아주 좋네요. 아, 볼만한데요. 어, 동남구청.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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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사십칠 층 다녀왔습니다. 이야. 지금 힐스 에비뉴, 힐스 에비뉴에서 지금 사십칠 층 시티홀.
동남구청이고요. 지금 사십칠 층 올라가서 천안 시내 중심 동남구청에서 전체 한번 돌아보고 왔습니다.